어느 정도 공부가 이제 원만하게 돼가지고 생각, 망상과 이, 이 실상, 진여가 둘이 아니게 확실한 하나가 딱 되면은 이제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뭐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우리가 일어나자마자부터 분별을 시작하거든요. 오늘 날씨가 어떻지? 하고 이제 뭐 그렇게 하잖아요. 그런 식으로 이제 눈을 딱 뜨는 순간부터 분별을 시작하는데 하루 종일 이렇게 이제 분별하면서 사는데 그 분별하는 순간순간 이 전부 이 자리에서 분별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이 자리가 나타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아무리 분별을 해도 분별에 시달리질 않아요. 늘 이 자리가 이렇게 확실히 드러나 있기 때문에. 그러니까 분별을 안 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. 분별을 안 하고 사는데 항상 그만 아무 분별이 없습니다. 아무 일이 없어요. 그러니까 저절로 저절로 이렇게 되거든요. 저절로. 왜냐? 이게 실상이거든요. 이게 우리의 본래 모습입니다. 이렇지 않은 걸 이렇게 만들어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본래 이런, 이렇게 돼 있다. 이게 우리의 실상입니다.